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 부속위원장 항공전문의사 이은택입니다. 기내에서 공황발작이 발생할 경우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알아두셔야 할 사항은 공황발작이 발생할 경우 증상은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지속되며 최대 1시간을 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제 공황발작은 급격하게 발생하여 매우 심한 공포감을 주게 되는데, 공황발작의 특성상 이러한 증상이 생명의 위협을 주지 않으며 보통 수십 분 내에 호전될 수 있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만일 기내에서 공황발작이 생길까 봐 두렵거나 불안감이 점점 커지는 느낌이 든다면 먼저 다른 활동에 집중하며 주의를 전환해 봅니다. 예를 들면 책을 읽거나 기내에서 제공하는 오디오 프로그램 중 편안한 음악, 오디오북을 들을 수도 있고 비디오 프로그램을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스포츠, 액션 및 스릴러 영화는 오히려 맥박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잔잔한 영상을 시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과의 사소한 대화를 통해 다른 곳에 정신을 집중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수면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만일 기내에서 공황발작이 발생한다면 복식호흡법 또는 점진적 근이완법을 통해 불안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호흡, 이완요법은 불안감을 극복하고 긴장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할 점은 공황발작으로 인해 갑자기 사망하거나 의식소실, 정신착란 등이 생기는 경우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과 항공기는 안전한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호흡, 이완요법의 방법은 다음 파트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하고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공황발작 시 증상을 완화시키는 가장 효과적이고 우선적인 방법은 약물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소지하고 있는 항불안제, 특히 벤조디아제핀계 의약품이 있다면 복용하도록 합니다. 이 약들은 효과가 바로 나타나 빠르게 불안을 감소시킵니다.
만일 소지하고 있는 약물이 없거나 약물을 복용했음에도 증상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객실 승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합니다. 객실 승무원은 먼저 승객의 건강 상태를 확인한 후 기내 의료진을 호출하여 의료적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대한항공은 항공안전법 등 관련 규정에 따라 공항 발작 시 사용 가능한 의약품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모든 객실 승무원이 심폐소생술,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 방법 등을 포함한 응급처치 방법 및 기내 의료기기 사용법 등에 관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의학적 자문이 필요한 경우를 대비하여 지상의 응급의료 지원 체계를 운영하고 있어 기내 응급처치 시 원격으로 의사의 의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방법을 숙지하셔서 편안한 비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